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젝트 여기에서 저기로의 연출 남선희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출부랑 배우를 같이 하고 있는 우주연입니다.
한남 제3구역은 보광동을 담아내고 싶었던 연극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원래 10월에 저희가 온라인 줌을 통해서 생중계 공연을 했었는데요. 그 공연의 과정에서 되게 많은 담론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아트랩에서는 그 과정들, 그 과정에서 나왔던 담론들을 다루면서 앞으로 저희가 어떤 연극을 만들 것인가, 또 어떻게 해야 보광동을 진짜 담아낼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사유를 하는 연극입니다. 제가 삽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보광동에서 살게 됐는데 사실은 집값이 제일 쌌거든요. 이사 가고 한 2달 정도밖에 안 지나고 나서 바로 재개발이 확정됐어요. 그래서 그때 느꼈던 저의 복잡한 감정, 그리고 이 동네가 사라진다라는 지점이 흥미로워서 연극으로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보광동 갔을 텐데요. 골목이 너무 많고 그래서 진짜 많이 헤맸거든요. 카카오 지도에는 분명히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이쪽으로 갔는데 또 다른 길이 나오고 막 이랬는데 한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길을 여쭤봤는데 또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결국 아주머니랑 그 연출님 집까지 같이 갔는데 처음 만난 동네였는데도 굉장히 따뜻한 기억이 있었습니다.
저는 제가 아카이빙 촬영 다니면서 동네랑 더 친해졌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골목들이 되게 작아서 항상 차들이 꽉 막히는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어디선가 오라이 오라이 소리가 나서 돌아보면 외국인 분들이 그 교통 정리를 하고 계세요. 되게 이국적인데 되게 한국적이다. 그때가 제일 재밌었고 그걸 저희가 직접 영상으로 담았었는데 욕심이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저희 집 옥상 노을입니다. 이게 보광동 사람들은 다 자기만의 옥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노을 질 때쯤 올라가면 각자의 옥상에서 사람들이 같이 노을을 보고 있어요. 근데 그 모습이 이 공간에 살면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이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이고 가장 남기고 싶은 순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보광동 골목 중에 한 골목인데 이 집이 사계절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꽃이 제일 많은 집인데 겨울에는 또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봄에는 꽃이 만개해 있고 여름엔 또 초록초록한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보광동이라는 동네 자체가 되게 화분이 많은 동네예요. 요즘에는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화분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집 곳곳에 이렇게 항상 화분들이 있는 게 또 하나 인상 깊은 점입니다.
저희 보광동을 보통은 다 한남 제3구역이라고 요새는 부르거든요. 이제는 재개발 시작하면서 보광동이라고 불렀을 때는 되게 따뜻하고 좋은데 사실 한남 제3구역이라고 불릴 때 저 개인적으로는 좀 슬프거든요. 보광동 이름이 널리 빛나는 곳이라는 되게 예쁜 이름을 가졌는데 그 이름으로 불리기보다는 한남 제3구역으로 불리면서 뭔가 돈에 대한 얘기들만 더 많이 나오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어느새 다 지워지고 이제 여기가 평당 얼마가 됐대. 그리고 여기는 사라진대. 그런 말들만 계속해서 들려오는 것, 그걸 사실 꼬집고 싶었어요. 한남 제3구역이라고 말하지만 보광동을 담아내고 싶었던 그런 지점을 제목에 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게 바로 보광동입니다.
보광동을 담아내고 싶었습니다.
<laughs>